이런 일의 간증 스토리를 시작합니다. 저는 늘 앞서고 싶었습니다. 회의실에서 제 이름이 먼저 불리고 결과 보고서의 첫 줄에 제 공이 적히기를 원했습니다. 인정은 달콤했고 그 달콤함을 위해 저는 피곤함도 양심의 작은 신호도 종종 무시했습니다. 결과만 좋으면 되잖아. 그렇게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그날 아침도 야근 끝에 발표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동료 지영 씨가 밤새 함께 만든 자료였지만 마무리 슬라이드는 제 손에서 나갔습니다. 발표가 끝나고 박수가 이어졌을 때 상무님은 제 이름만 불렀습니다. 고개를 숙여 인사를 하며 박수를 받는 순간 제 눈앞에 한 문장이 번개처럼 스쳤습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마음 한구석이 뜨끔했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그날 지영 씨의 눈빛을 보면서도 모른 척했습니다. 며칠 뒤 큰 실수가 터졌습니다. 급한 일정에 쫓겨 확인하지 못한 데이터가 계약서에 반영되었고 고객은 크게 화를 냈습니다. 회사는 혼란스러웠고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 제 안에서 두 목소리가 싸웠습니다. 잠깐만 모른 척해. 이번만 넘어가면 돼. 아니야, 네가 해야 한다. 저는 회의실 문 앞에서 한참 서 있다가 결국 자리로 돌아가 하나님께 속삭였습니다. 주님, 제가 쌓은 탑을 허물겠습니다. 도와주세요. 그날 오후 저는 팀 앞에서 사실을 말했습니다. 분위기는 차갑게 얼어붙었습니다. 책임이 주어졌고 프로젝트는 다른 팀으로 넘어갔습니다. 돌아오는 길, 제 어깨는 무거웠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은 가벼웠습니다. 낮아짐이 무너짐일 거라 생각했는데 내 안에서 무언가가 바로 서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집으로 가는 버스에서 저는 다시 그 말씀을 떠올렸습니다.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그 주일 예배에서 목사님은 예수님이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셨다고 전하셨습니다. 저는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남을 향한 섬김은 말로는 쉬웠지만 저는 늘 내가 먼저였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저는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주님, 오늘부터 제 삶의 방향을 바꾸겠습니다. 한 사람을 기쁘게 섬길 눈과 손과 발을 제게 주옵소서. 그 다음 주부터 저는 작게 시작했습니다. 회의실 정리를 제가 먼저 했습니다. 늦게나마 야근하는 후배의 자리 옆에 따뜻한 차를 놓아두었습니다. 회사 청소하시는 어르신의 이름을 불러 인사했고 가끔은 작은 과일 바구니를 드렸습니다. 출근길마다 엘리베이터 앞에 서 있던 같은 층 이웃 어르신의 장바구니를 일 층까지 들어드렸습니다. 특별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은 매일 조금씩 부드러워졌고 사람을 대하는 눈빛이 바뀌었습니다. 그 무렵 지영 씨에게 먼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날 발표 때 제 이름만 불렸는데 당신의 공이 큽니다. 미안합니다. 답장이 오래 오지 않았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그녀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사실 많이 서운했어요. 그래도 고맙습니다. 다음엔 같이 발표해요. 저는 핸드폰을 꽉 쥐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낮아짐이 무너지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무너진 관계를 다시 세워주었습니다. 한 달 뒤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제 실수로 떠나갔던 그 고객이 다시 연락을 해왔습니다. 그때 정직하게 인정한 덕분에 오히려 믿음이 갑니다. 다시 함께하죠. 저는 수화기를 내려놓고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길을 여시는 분이심을 저는 그날 눈으로 보았습니다. 저는 전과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결과보다 관계를, 인정보다 진실을, 높아짐보다 섬김을 선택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늘 쉬운 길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제 안에는 높아지고 싶은 마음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저는 의자에서 일어나 무릎을 꿇었습니다. 주님, 오늘도 낮아지게 하옵소서. 말이 앞서지 않게 하시고 상처와 자존심을 넘어 먼저 손 내미는 용기를 주옵소서. 기도 후에 일어서면 마음은 다시 평안으로 채워졌습니다. 낮아짐은 패배가 아니라 복의 통로라는 사실을 저는 하루하루 배우고 있습니다. 그 후로 제자리에는 작은 표어가 붙었습니다. 섬김은 손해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신뢰하는 믿음의 선택이다. 이 문장을 보고 또 보며 저는 오늘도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신실함을 선택하려 합니다. 놀랍게도 그 선택은 제 삶을 비워버린 것이 아니라 가득 채웠습니다. 감사가 늘어났고 관계가 회복되었고 무엇보다 제 마음이 자유로워졌습니다. 낮아질 때 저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주님의 손에 높아졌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제 과거의 저처럼 끊임없이 증명하려 발버둥치는 분이 계십니까? 인정의 달콤함에 양심을 잠시 내려놓았던 순간이 떠오르십니까? 오늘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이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낮아짐을 선택하는 길입니다. 한 사람을 기쁘게 섬기는 길입니다. 그 길의 끝에서 하나님은 당신을 가장 안전하고도 높이시는 방식으로 들어올리십니다. 혹시 마음이 움직이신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함께 고백해 보시겠습니까? 예수님, 제 마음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높아지려 했던 제 본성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 섬김의 길을 걷겠습니다. 제 죄를 용서하시고 낮아짐 속에서 참된 행복을 보게 하옵소서. 오늘 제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아멘. 제 이야기는 완벽해서가 아니라 낮아진 자를 높이시는 주님의 은혜 때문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당신의 오늘도 그 은혜 안에 있습니다. 오늘 한 사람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보시겠습니까? 그 작은 순종이 누군가의 인생을 살리고 당신의 인생의 방향을 바꿀지 모릅니다. 이런 일의 간증 스토리를 통해 온전한 복음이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